네, 안녕하세요. 라니아의 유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냅다 노래를 갑자기. 널 보면 I'm feeling crazy. 내 맘은 오직 up to you. 난 너를 위한 make a stage. 느껴봐 oh baby you. 내 맘 모르고 항상 넌 그대로 stay. 날 바라보면 넌 멀어져 every day. I know that I got you. You know that I need you. I know that I got you. You know that I need you. 자꾸 네가 나를 물들여 네 것처럼 날 흔들어 저 은처럼 네 여자가 된 것처럼 길들여. 어서 날 붙잡아 stupid. 난 어디로 튈지 몰라. 망설이지 마. You make me 왜 자꾸 흔들어 baby. 난 자꾸 흔들려 왜 이래. 내게 빠져버린 나 아우 아우. 넌 내 맘을 가둔 케이지 벗어날 수 없어. 뚫떠있는 내 게이지 멈출 수가 없어. 고민하지 마. 어서 달콤하게 say. 어쩔 줄 모르고 난 멀어져 every day. 날 붙잡아 stupid. 난 어디로 튈지 몰라. 망설이지 마. You make me 왜 자꾸 흔들어 baby. 난 자꾸 흔들려 왜 이래. 정말 미치겠어. 타오르고 있어. 이러다가 미치겠어. You make me I make you You make me slipping right out of your time. Check it out.
Brain까지 锻炼， brain까지 锻炼， Keeping it on myself and the mind like to come in. Night for the night, very hot like an oven. Slide on the light, open wide like an oven.
You make me 왜 자꾸 흔들어 baby.
난 자꾸 흔들려 왜 이래. 내게 빠져버린 나 아우 아우 거부할 수 없는 나 아우 아우.
네. 아, 저 reverb 좀 줄여주셨어요. 네. 저만 이렇게 더운 건 아니죠? 네, 아, 멋진 노래 들려준 우리 라니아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아, 제일 커, 제일 커, 제일 커. 전 세계 박수협회에서 나오셨습니다. 네. 아, 우리 오늘 라니아 이렇게 달콤 커피 오셨는데, 리더분이 누구시죠? 라니아, 리더.
네.
자, 이분 이름 맞추시는 분. 지은? 무슨 지은? 강! 강? 강? 강?
맞습니다.
아, 정답입니다. 아, 우리 맞춰주신 분께. 네. <laughs> 네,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또 외롭게 또. 네, 아, 오늘 여기 달콤 커피 오셨는데 어떻게 소감이 어떠세요, 우리 지은 씨?
이렇게 가까이서 저희 팬분들은 아니지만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소통을 하고 <laughs> 임세준 선배님 팬분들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laughs> 네, 이렇게 소통을 하고 라이브를 들려드릴 수 있어서 정말 굉장히 영광이고요.
네네.
엄청나게 떨립니다, 지금.
아, 떨려요?
네.
얼굴은 별로 안 떨려 보이시는데?
떨려요.
떨려요?
네.
아, 네. 아, 우리 라니아를 많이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오늘부터 라니아 팬 하면 되잖아요. 그죠? 네, 나는 오늘부터 라니아 팬 할 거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분들 오늘 핸드폰 이 공연 보시고 나서 네, 스마트폰 인스타그램 들어가셔서 네, 우리 라니아 팬페이지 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 멤버들 네, 인스타그램에 다 follow 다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라니아가 사실 지금 들려드린 곡이 뭐죠?
네, 맥미아요.
네, 지우씨, 지우씨.
네, 맥미아입니다.
뭐라고요? 네, Make Me A라는 곡입니다. Make Me A라는 곡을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곡인데 Make Me A 잠깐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Make Me A는요, AD라는 작곡가님이 작곡을 해주셨어요. 이제 분노의 질주 7에서 My Angel이라는 곡을 작곡하신 분인데요. 이제 전에 활동했던 Start a Fire랑은 좀 반대되는 느낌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요. 아마 Start a Fire를 들어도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아쉽게도 오늘 무대가 좁은 관계로 사실 우리 라니아의 매력은 뭐냐면요, 섹시입니다. 섹시.
네. 지금 딱 보기에도 섹시하죠? 어마어마하죠? 네. 하지만 무대가 좁은 관계로 안무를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쉬워. 어떡해. 자, 다들 스마트폰 쓰시잖아요. 네, 영상 검색해보시면 됩니다. 오늘 라니아 다 아셨으니까, 네, 아쉽게도 오늘 안무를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여러분들 한 번씩 찾아봐 주시고 한 번씩 네, 댓글, 좋은 댓글 남겨주시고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오늘은 라니아의 곡을 들려드리기보다는 이 친구들이 어떤 또 모습, 색다른 모습이 있는지를 보여주겠다고 했어요. 그죠?
네.
네네. 자, 그러면 어떤 분부터 보여주실 건가요? 곡을. 아, 네. 우리 지우 씨가 오늘 어떤 곡 준비하셨죠?
네, 이혜리 선배님 버전의 해바라기라는 곡인데요.
해바라기.
네, 이제 제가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이 노래로 많이 위안을 받았어가지고, 이제, 잘 제가 소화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힘드신 분들도 있을 거고, 이제 많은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지우 씨의 해바라기 큰 박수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노래 들으면 지우 씨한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때요, 우리 지우 씨 처음으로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관객분들 앞에서 이런 잔잔한 노래 부르는 게 처음인가요?
네, 완전 처음이에요. 근데 엄청 떨리네요, 이게.
<laughs> 아, 그 정도로? 그 정도로, 네. 아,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지아. 네. 아, 다음 우리 라니아 멤버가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우리 또 라니아 멤버들의 매력을 한번 보는 시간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라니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라니아의 매력은 뭐라고요? 잘 안 들려. 뭐라고? 섹시, 섹시. 화낼 일은 아니잖아요. 그죠? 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아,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오해하지 마세요. 서울 분이십니다. 네, 서울에서 오셨고요. 네, 우리 라니아의 매력은 섹시인데, 제가, 우리 멤버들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자신이 생각하는 제일 섹시한 포즈. 자, 섹시한 포즈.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호응이 제일 좋은 멤버에게 제가 뭔가 더 미션을, 혜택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라니의 막내가 누구죠? 둘, 셋!
짜잔!
아, 좋아요. <laughs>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브라보.
한국말을 지금 되게 공부를 하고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아직 존댓말 아이템이 탑재가 되지 않았어요. 네. <laughs> 이분께서는 노템전부터 시작하셔가지고.
사랑 많이 주세요. <laughs>
네. 아, 우리 따보양께서는 진짜 한국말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일 밤 뭐 숙소에서도 한국말 공부 열심히 하고, 그리고 우리 팀의 막내 이나 씨에게 또 많이 물어보고, 네. 이나 씨께서는 또 중국어 활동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중국어가 또 되시거든요. 그래서 서로 좀 소통을 하면서 한국어 공부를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말 선생님. 한국말 선생님. 네, 섹시한 음악으로 부탁드릴게요. 자, 섹시 댄스 갈게요. 자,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좋습니다. 따보의 섹시 댄스 Go! 라고 말했다. 자, 준비됐나요? 방강님? 네, 아, 잠깐 버퍼링이 있는 관계로 따보의 섹시 댄스. 기대되나요? 네! 저는 지금 누구보다 기대됩니다. 자, 우리, 따보야. 왜? 야, 나 더 할 말이 없어. 빨리 해봐. 준비됐나요? 자, 누구랑 얘기하죠? 아, 지금, 제대로 하려고 지금. 네네. 땡땡땡땡땡, 뭐. 아, 그런 거? 네, 준비됐나요? 네, 되게, 아, 좋습니다. 섹시하게, Go!
Did you never worry that I would come to depend on you? I gave you all the love I had in me. Now I find you lied and
자, 오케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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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대화, 아, 따보야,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자꾸 반말하지 마. <laughs> 네, 우리, 멋진 댄스 보여준 우리 따보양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아, 고생했어요, 우리 따보양. 자, 그러면, 우리 다음은, 라니아에서, 센 언니 역할을 맡고 있는, 네, 누가 제일 세 보여요? 누가 제일 세 보여요? 혜미, 또 누구? 지유? 혜미? 지유? 네. 대신에 여러분한테 섹시 포즈 안 보여줬으니까 네, 섹시한 포즈로 이 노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우리 혜미 양의 무대 큰 박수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소리 조금만 켜주세요.
오늘 밤 그대에게 말로 할 수가 없어서 이런 마음을 종이 위에 글로 쓴 걸 용서해. 한참을 그대에게 겁이 날 만큼 미쳤었지. 그런 내 모습 이제는 후회할지 몰라. 하지만 그대여 다른 건 다 잊어도 이것만은 기억했으면 좋겠어. 내가 그대를 얼만큼 사랑하고 있는지를, 사랑하고 있는지를. 텅 빈 방에 나만 홀로 남았을 때 그제야 나는 그대 없음을 알게 될지 몰라. 하지만 그대여 다른 건 다 잊어도 이것만은 기억했으면 좋겠어. 내가 그대를 얼만큼 사랑하고 있는지를 사랑하는지를. 오, 이제는 안녕.
네, 깜짝이야. 네, 우리 멋진 무대 보여준 라니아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드릴게요. 오늘 이 노래를 끝으로 우리 라니아 무대가 끝났는데요. 우리 공식적인 우리 라니아 여러분께 한번 크게 한번 인사 한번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라니아가 맥미아로 활동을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끝까지 맥미아와 Start a Fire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2달 뒤에 또 멋진 정규 앨범으로 찾아뵐 거니까요. 라니아 잊지 않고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라니아였습니다.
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라니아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네, 라니아.